<clears throat> 안녕하십니까. 고양시에서 프로엔잡해서 구분상가 사는 황회장입니다. 오늘은 토요일날 아침입니다. 어, 오늘은 아침부터 제 그 국산 양말 파는 가게에서 가까운 어, 명지프라자, 어, 이게 제 차입니다. 제 차. 제가 이렇게 멋지게 해놨습니다. 네. 네, 여기다도 이렇게 하고, 여기도 제 광고. 네. 아, 명지프라자에 어, 임차인이 새로 들어오셨는데 거기에 어, 오늘 도장을 하는데 페인트 칠을 제가 맡았어요. 그 제가 직접 하는 건 아니고 어, 저희 거래처에서 어, 맡아서 페인트를 오늘 칠하고, 어제는 위에 이제 사다리를 다 달았기 때문에 그리고 뛸 거 뛰고 청소도 다 해놨습니다. 그래서 음, 아침 일곱 시에 이제 페인트 어, 시공을 지금 하려고 이제 오셨는데 제가 아직 못 가봤어요. 그래서 지금 여덟 시 지금 한 반 정도 됐는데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아, 페인트 처음에 이제 저도 몰랐을 때는 단순히 그냥 페인트만 칠해주세요. 그래서 페인트만 칠하는 줄 알았더니 페인트 칠하기 전에 어, 이것저것 이제 할 일이 많더라고요. 그 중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어, 퍼티예요, 퍼티. 예, 구멍이라든가 여기저기를 다 메꾸고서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예, 구멍을 다 메꾸고 그 다음에 여기저기를 이제 다 감싸겠죠. 색이 안 들어갈 곳이라든가 여러 군데를. 그래서 이제 그런 시간들이 많이 걸립니다. 그래서 단순히 그냥 뭐 조금 페인트 칠하는데 뭐 얼마 안 할 거다가 아니라 거기만 칠하기 때문에 힘든 거더라고요. 거기만. 다른 데를 다 어, 칠하지 않고 다 감싸야 돼요. 그래서 여러 가지 일들이 발생을 하고, 그 다음에 그 페인트 칠할 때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만 공구를 쓰거든요. 페인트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공구를 쓰는데 그거를 차에서 장소까지 옮기는 것도 엄청 큰 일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, 아, 뭐 우리가 생각하는 조금만 해주세요, 그래서 조금만 돈만 원 주고 뭐 이렇게 하는 거는 그런 건 이제 본인이 해야 돼요. 그래서 그런 점들이 이제 금액에 다 반영이 됐다. 더더군다나 여기는 어, 제가 또 권유를 해서 그냥 일반 수성 페인트에다가 에나멜을 칠하는 게 아니고 유성 페인트에다가 방수액을 섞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비쌉니다. 일반적인 것보다. 그래서 이제 또 조색이 또 들어가야 돼요. 그래서 조색비도 또 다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그런저런 이유로 이제 가격이 책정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, 하... 근데 저는 이제 페인트를 칠할 때 다른 것도 그렇지만 어떻게 생각하냐면, 그 상가에 대해서는 어, 뭐 심하게 말하면 그 상가의 어떤 운명에 대해서 평생에 한 번 칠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돈 주고 칠합니다. 그래서 그거를 뭐 일 년에 한 번 칠하거나 뭐 이 년에 한 번 칠하거나 뭐 생일상 받듯이 막 그렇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진짜 거의 평생에 한 번 칠합니다. 그리고 이제 임차인이 뭐 바뀔 때 또 다른 임차인이 이제 또 칠하겠죠. 그러니까 제가 칠하는 거는 평생에 한 번이에요. 그 상가에 대해서는. 많지 않습니다. 그래서 평생에 한 번 치고는 뭐 가격이 어느 정도 적정하게 나오면은 사실 비싼 건 아니거든요. 가전제품하고 똑같은 거예요. 살 때는 뭐 한 몇백만 원 해도 그걸로 최소 십 년에서 길게는 삼십 년까지 쓰잖아요. 그거를 어 월로 나누고 일로 나누면 얼마 안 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개념으로 하고 있습니다. 아, 여기 명지프라자는 그래도 저랑 여기 집하고 가까워 가지고 그냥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서 확인도 하고 어, 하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. 무리 없이.
아, 예. 하, 오셨네요. 지금 이제 보양지가 보이고, 여기 이제 보양하는 것도 엄청 일이거든요. 보이시죠? 여기 페인트, 여기 바닥에도 보양한 거 보이시죠? 여기도. 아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아, 퍼티.